아카데미 극장을 철거하는 쪽으로 원주시의 정책 방향이 기울고 있지만 보존을 원하는 쪽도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카데미를 보존하자는 쪽은 시 조례에 근거해 정책 토론을 청구했는데 원주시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사실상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카데미 극장 보존을 지지하는 시민 모임은 지난 3월 7일 원주시에 정책 토론을 청구했습니다. 논란이 되는 극장 보존과 철거와 관련한 시민들의 의견을 토론회를 통해 수렴하고 이야기를 나눠보자는 겁니다. 원주시 조례에 따른 청구 기준인 200명보다 많은 250명의 성명과 생년월일, 연락처, 주소에 개인정보 조회 동의 여부까지 작성된 서명부를 제출했지만 원주시는 반려했습니다. 선거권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와 등록 기준지, 즉 본적이 필요하다며 보완을 요청했습니다. 주민번호 수집은 법적으로 불가능했고 토론 청구인은 한 달 뒤 250명의 상세 주소를 보완해 재청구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원강수 시장은 기자회견을 열어 극장 철거 결정을 발표했고 청구인의 개최 요구 질의에는 토론 개최에 실익이 없다며 사실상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2009년 해당 조례를 대표 발의한 용종순 전 시의원은 시정 정책 토론 청구에 있어 원주시는 시민들이 조건을 갖춰 요구하면 이를 수용하고 시행할 의무만 있지 거부권은 없다고 지적합니다.
주민 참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시장의 책무를 담은 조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시정 현안 또는 정책과 관련해서 주민이 요구할 때에 그것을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강제 규정으로 담고 있어요.
원주시는 보름 뒤 재청구건에 대해 청구 여건인 선거권 있는 주민 200명이 안 돼 효력이 없다는 회신을 보냈습니다. 250명 중에 누구의 서명이 어떤 이유로 문제가 됐는지 추가 설명은 없었습니다. 청구인은 재청구를 앞두고 서명한 250명에게 일일이 전화해 상세 주소 등을 직접 확인했다며 뭐가 문제인지 알려주지 않는 토론회 개최 불가 회신에 답답하기만 합니다.
많은 시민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그거에 대한 토론을 해보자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청구를 했는데 그 청구가 왜 이렇게 받아들여지기 힘든지에 대해서 너무나도 궁금하고 의문점이 계속 드는 상황입니다.
원주시 관계자는 취재진에게 서명부에 적힌 250명의 정보를 전산으로 조회해보니 56명이 성명과 주소, 생년월일 불일치 등으로 청구인의 자격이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250명 중 부적격 56명, 적격 194명, 청구 요건 200명에 단 6명이 모자랐던 건데 부적격 판정을 받은 56명 중 몇 명에게 전화해 잘못된 정보를 확인하든 아니면 회신 자료에 관련 내용을 포함시켰으면 청구인이 조치했을 것을 그저 토론회는 안 된다는 결과만 통보한 겁니다. 시민들이 조례에 근거해 제출한 정책 토론 청구를 원주시가 적극 검토해 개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토론회를 개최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업무를 추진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정책토론 청구인 측은 원주시의 주민번호와 본적 보완 요구가 적법한지 행정심판을 청구하고 국민권익위에 해석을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결과에 따라 시장과 관계 공무원을 직권남용, 직무유기로 고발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일을 계기로 시정 정책토론 청구 조례의 본래 목적을 살리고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보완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처럼 뒤엉킨 혼란 상황을 바로잡아 또 워낙 그 이슈되는 부분이 그런데 그 전임 없다고 결론이 난 겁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